자, 유닛 팔의 practice 이 번 볼게요. 자, 일단 예. 자, 이 문장의 주어는 뭘까요? 주어? History, 역사야. 그렇기 때문에 수일치 시켜서 reveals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예. 자, a bird. 자, 문장에서 영어는요, 문장의 시작이 항상 뭐다? 팔, 구십 퍼센트 주어다. 그럼 a bird가 주어가 되겠지. 자, 그런데 우리가 해석 어떻게 썼어? 새는 새인데 어떤 새야? 둥지를 짓는 새예요. 현재 분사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 bird를 꾸며주고 있죠. 자, 여기까지 꾸며주고 있지. Today까지. 그 다음, 자, will do. 자, 얘가 동사지. 얘가 동사예요. 그래서 할, 그것을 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됐었지? 자, 그 다음, 여기 that. 자, 얘는요. 앞에 way, 방법과 the birds did yesterday, a year ago, even thousands of years ago. 자, 이거 두 개를 동격으로 연결해주는 접속사 that이에요. 자, 그 다음 여기 did. 자, 여기는 왜 did야? Did는 뭐야? 과거 시제잖아. 근데 얘는 왜 과거야? 어제, 일 년 전, 심지어 수천 년 전. 다 과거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들이죠? 그래서 시제일치. 뒤에 시간 표현과 시제일치 시켜서 did가 오는 거예요. 음. 여기. 자, and one can be quite sure. 그 다음에 자, birds will continue 해서 문장 온 거 보이시죠? 접속사 that이 둘을 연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예. 자, 아, 이 문장에서 주어는 뭘까요? 주어. 어, animals예요. 여기 중간에 껴있는 건 얘는 부사고, closest, closest to man in intelligence 얘는 앞에 있는 higher apes를 꾸며주는 거고, 얘가 주어야. 그렇기 때문에 동사는 얘가 돼요. 그래서 수일치 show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자, man is different. 자, 이거 잠깐만 볼게요. 자, 여기서 얘기하는 인간은요, 인간 한 명을 얘기하는 거야? 아니죠. 여기서 얘기하는 인간은요, 인간 전체를 얘기를 해요. 인간 전체. 그런데 이렇게 어떤 생명체의 종류 전체를 얘기할 때는요, 앞에 관사가 쓰이지 않아요. 그냥 바로 명사구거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런 애들은 이렇게 종 전체를 언급하는 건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뒤에 동사도 수일치시켜서 is가 오는 거예요. 자, 음, 이렇게 봐주시고 자, 육 번은 없어서 건너뛸게요. 자, 집인데 어떤 집이야? 오늘 지은 집 집이죠. 이기는 거, 그 다음, 자, one이에요. 자, 대명사 one과 it의 차이는 뭐지? one은요, 종류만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명사가 뒤에 또 나와. 그런데 걔네들이 완전히 똑같은 게 아니라 그냥 종류만 똑같은 거. 그런데 it은 그거보다 더 그냥 단순히 종류만 똑같은 게 아니라 완전히 똑같은 경우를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는 one은 결국 이 앞에 있는 a house잖아요. 근데 이 집, 그러니까 즉 오늘 지어진 집이 이 집하고 같은 걸까요? 아니지. 종류만 똑같은 거죠. 그래서 one이 오는 거고, 자, 일단 계속 봅시다. That. 자, 앞에 선행사가 있죠? 그래서 지금 주격관계 대명사 워, that이 온 거 보이실 거고, 그 다음, 자, 여기는 was built지. 자, 왜 was일까요? Ago, ago. 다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이죠. 그래서 과거인 거고, 그 다음 집이 지어지는 거죠. 그래서 과거 시제 수동태가 온 거예요. Was built. 자, 여기 that. 자, 우리 can be 동사 왔죠. 그 다음 house. 자, 잠깐 여기 먼저 볼게요. 자, 집인데 어떤 집이야? 지금으로부터 이십, 삼십 년 후에 지어질 집이죠. 지어지는 거니까 수동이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자, will differ 동사 왔지. 자, 일단 다시 앞으로 갈게요. 문장, 문장이죠. 접속사 that. 그 다음, 자, differ과 different의 차이를 구분을 하셔야 돼요. 자, different는 품사가 어떻게 돼? 얘 형용사예요. 그래서 우리 다른 이렇게 해석을 했잖아. 근데 different는 어떻게 해석해요? 해석해요. 동사야. 그래서 다르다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will만 맞기 때문에 뒤에 동사가 그냥 differ가 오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different를 써주고 싶다. 난 differ 말고 그러면은 얘를 will be different로 바꿔주면 되겠죠. 여기서는 어쨌든 동사만 왔기 때문에 will differ가 되는 거예요.